할렐루야. 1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2월의 암송구절 함께 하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2장 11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하루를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9편 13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어제 보았던 시편 139편 1절부터 12절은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어디든 함께 하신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눌 13절부터 24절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나를 지으신 분이시고 내 삶의 끝까지 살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고백합니다. 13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여기서 내장이라고 하면 몸 안의 장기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 전체를 포함한 개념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까지 다 빚으신 분이라고 말입니다.
이어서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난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존재입니다. 기묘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 심지어 어머니의 뱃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머물렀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애 전체를 이미 아시고 준비하셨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 하루, 또 그 너머의 미래까지도 이미 보고 계셨고 이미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손길과 엄청난 계획을 묵상하면서 17절, 18절에서 놀라운 고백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생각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을 하죠. 불안, 근심, 비교, 열등감, 후회, 그런 생각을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그런 생각들보다 더 많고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고 계신다고 말입니다. 이제 19절부터는 이 시편 139편의 분위기가 약간 달라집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단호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잔인해 보이는 이런 시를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을 거스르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 즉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자들과 결코 함께 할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139편은 가장 깊은 고백으로 끝이 납니다. 23, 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여기서 다윗은 다른 사람의 악함을 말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마음을 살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그 붙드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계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강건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 저녁 수요 성경 공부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주님 쓰시는 그릇, 주님 쓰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함으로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주께서 언제든 꺼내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오직 한 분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하늘 문을 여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킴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1.5세와 2세의 믿음이 꽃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요 주님 사랑으로 하나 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셔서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교회를 주변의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셔서 교회가 안전지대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께 드리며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함이 모든 삶의 최우선에 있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과 예배를 통해 온 교회가 예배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팀이 매 예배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소서. 마하나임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준비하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입술의 찬양을 넘어 영혼의 찬양이요 삶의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영상, 음향, 조명, 자막, 온라인 예배 등등 예배를 위한 여러 미디어 사역이 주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더 은혜로운 예배에 쓰임받게 하시고 섬기는 이선우 간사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중보기도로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중보기도자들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힘을 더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새벽 묵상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과 은총이 새벽 묵상을 함께하는 성도들마다 가득하게 하소서. 금요기도회를 통하여 모든 성도들이 주를 더 깊이 체험하고 주님과의 뜨거운 만남을 누리게 하소서. 11월 30일부터 12월 24일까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기간을 보냅니다. 소망을 잃고 갈등과 분열이 가득한 이 땅에 예수님만이 소망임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절기가 되게 하소서. 12월 21일에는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소서. 교회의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교역자와 리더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과 성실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의 모든 사역을 결정하는 운영위원회에게 성령의 지혜와 담대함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게 하소서. 2026년을 섬길 교회의 조직과 일꾼을 세웁니다. 주께서 인도하셔서 한마음 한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로 더욱 성장하게 하소서. 모든 재직을 축복합니다. 교회의 질서와 권위 가운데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기게 하소서. 맡겨진 것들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재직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장로들이 삶과 신앙의 모든 면에서 본을 보이게 하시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께 충성할 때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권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안수집사들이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소서. 남녀 선교회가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김창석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부르심을 이루는 목회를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며 부지런히 성도들의 형편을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 가정에 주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데 전심을 다하게 하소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었던 아론과 훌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기도의 손을 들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세계 선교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형통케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 성우코 전도사, 줄리윤 전도사를 축복하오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사역하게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의 어머님의 기억력이 더 나빠지지 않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매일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줄리윤 전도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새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인타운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에 등록한 새가족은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숙되게 하시고 방문한 성도들은 등록하여 함께 복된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1.5세와 2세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에 더욱 뜨거운 부흥을 체험하게 하소서. 새가족팀이 새가족을 섬기고 성도들을 환영할 때 주께서 넘치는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하소서. 새가족의 정착을 돕는 바나바들이 새가족의 눈높이에서 새가족을 섬기고 함께 할 때 진정한 친구요 신앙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며 섬기는 바나바에게 주의 넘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예수를 섬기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소서. 병원에서 투병 중인 성도들과 여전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셔서 육체의 회복과 영혼의 강건함을 허락하소서. 신분의 어려움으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평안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말 못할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비어있는 곳간을 채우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진학, 취업, 결혼, 진로 등의 기로에 있는 자녀들에게 길을 밝히시는 주님의 은혜를 내리소서. 관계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평화와 위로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소서.
12개 홈을 위해 기도합니다. 매 주일 홈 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삶을 나눌 때 각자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홈 모임이 되게 하소서. 각 홈이 주 안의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홈을 섬기는 홈장들에게 성령 충만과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주셔서 주님의 사랑이 홈원들에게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연말 연초에 새롭게 홈을 개편합니다. 주님의 지혜로 홈이 개편되게 하시고 새로운 만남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린 영혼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에 씨가 심겨져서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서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어린아이들이 찾아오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어린 영혼들을 섬길 가장 적합한 사역자를 주께서 보내주옵소서. 중고등부 YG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여 확고한 믿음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하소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시고 더 많은 학생들이 함께 예배하게 하소서. EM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시리즈 설교를 통하여 EM 성도들이 예수를 더 깊이 사랑하게 하소서. 갈라디아서 성경 공부를 통하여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모든 EM 학생들이 이번 학년에도 주어진 학업을 잘 이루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여러 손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곳곳에 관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함께 교회의 시설을 돌보고 섬길 손길들을 보내주시며 시설을 돌보는 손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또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섬김이 되게 하소서. 매 주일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섬기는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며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애찬 봉사가 되게 하소서. 주차를 섬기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주차의 모든 과정에서 한 건의 불미스러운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소서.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봉사하는 이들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소서. 교회 카페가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와 섬김의 장이 되게 하시고 카페를 섬기는 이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의 손길들이 되게 하소서.
간밭을 섬기는 이들이 간밭을 다녀올 때마다 그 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재정팀으로 섬기는 이들이 자신의 달란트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헌신에 대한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목요 엄마 기도회에 함께하는 모든 엄마들을 강건하게 하시며 많은 기도의 중보자를 허락하셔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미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혼란스러운 이 미국의 상황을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정의가 공평하게 흐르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언론 등등 미국의 각 분야에서 무너져 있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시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나뉘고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다시 하나가 되게 하소서. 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뉘어지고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온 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남북의 지도자들과 주변 국가 지도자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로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한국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민족의 부흥과 선교 한국을 위하여 일어나게 하소서. 선교사와 선교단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스 김수길 조숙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 리더들과 다음 세대가 잘 성장하게 하시고 리더 가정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소서. 그리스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연약한 집시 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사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평안함과 강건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멕시코 김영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아원 사역, 라디오 방송 선교 사역, 주일 사역 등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항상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게 하소서. V국 김윤기 문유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육으로 지치지 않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민꿈학교, 달라이라우 바우카 교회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타나며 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헝가리 김은근 서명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일 예배와 노숙자 사역을 통해 예수를 만나는 영혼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태국의 박선진 최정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인 뿌라까로나 우본 교회와 뿌라까로나 와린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옵소서. 현지 사역자들이 건강한 몸과 영성으로 계속되는 훈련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가 넉넉히 채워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박성원 신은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동티모르의 어린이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세워져 어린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소서. 동티모르 틈새를 파고드는 이단들의 뿌리가 마르고 건강한 신앙이 자라나 열매 맺게 하소서.
한국에서 이주민 사역을 하는 방정식 김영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주민들과 이주 배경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복음을 통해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탈북 기독 대안학교인 한꿈학교의 학생들에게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변하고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오베드로 이신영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정의 영육간의 건강을 늘 지켜주시고 문서 선교와 신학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현지 신학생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늘 기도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하게 하소서. 미얀마의 원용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얀마 내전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지진의 피해로부터 속히 복구되게 하소서. 선교사와 현지 사역자들이 계속되는 어려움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사역에 임하도록 마음을 지켜주소서. 미국 선교본부의 최재형 김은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2세 목회자들의 단체인 Mission with Nexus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를 준비하게 하소서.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르완다의 토마스 리타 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마친 토마스 선교사의 몸에 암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르완다의 선교사역과 병원 설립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파나마의 허승호 김명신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파나마 원주민인 꾸나 종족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새롭게 시작한 꾸나족 빵사역을 통해 그들의 육적인 배고픔과 영적인 배고픔이 함께 해결되게 하소서. 장애인 선교를 하는 남가주 밀알 선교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 전도, 봉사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밀알 장애인 가족들의 삶의 필요가 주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노숙자 선교를 하는 스트리트 컴퍼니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랭캐스터 주변의 노숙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소서. 스트리트 컴퍼니를 통하여 노숙자들이 자립 자활하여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미자립 교회인 온리원 처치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롭게 이전한 교회가 갈수록 안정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장경호 목사를 주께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소서. 문서 선교를 하는 기독일보 미주 크리스천 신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달되는 신문을 통하여 예수 믿는 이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문서 선교를 통하여 교회와 선교지에 주의 은혜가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